안녕하세요. 뜨개 취미인을 위한 추천 알고리즘이 있는 웹사이트를 만든 팀 Froggy의 컴퓨터공학과 이예은, 이다솜입니다. 팬데믹이 길어지고 비대면 활동이 주를 이루면서 주 소비자 연령층이 높던 뜨개질에 젊은 인구가 유입되었습니다. 실제로 한동안 SNS에서 유행한 뜨개구리로 보아 젊은 사람들 사이에 뜨개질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해외에는 이미 Ravelry라는 거대한 뜨개 커뮤니티가 존재합니다. Ravelry의 회원들은 다양한 실의 리뷰를 공유하고 개인이 제작한 도안을 업로드하여 판매하기도 합니다. 그에 반하여 한국에는 회원들이 도안을 공유하거나 실에 대한 정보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사이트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에 저희 팀은 한국의 뜨개질 인구가 다양한 도안과 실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고 소통할 수 있는 사이트를 만들고자 합니다. 뿐만 아니라 사용자의 취향에 맞는 실과 도안을 추천하여 Ravelry와의 차별점을 두고자 하였습니다. 저희 웹의 추천 알고리즘은 협업 필터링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와 넷플릭스의 경우 계속해서 새로운 컨텐츠를 유저에게 추천해줍니다. 이는 유저들의 선호 정보를 이용하여 컨텐츠를 추천하는 협업 필터링을 사용하였기에 가능한 결과입니다. 이에 저희 Froggy에서도 협업 필터링을 사용하여 사용자들에게 다양한 도안을 추천해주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나 협업 필터링의 경우 근본적인 단점이 존재합니다. 새로운 유저가 생기게 되면 모델을 다시 훈련하여야 하고 이 모델을 훈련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것입니다. 이는 협업 필터링의 cold start 문제라고 합니다. 협업 필터링의 cold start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유저의 프로필 정보에 의하여 도안을 추천하는 일종의 컨텐츠 기반 추천 알고리즘을 구현하였습니다. 협업 필터링의 동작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새로운 유저가 회원가입을 하고 유저가 패턴에 대하여 좋아요를 누르거나 패턴의 리뷰를 남기게 되면 그 데이터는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된 후 플라스크 서버로 전송됩니다. 플라스크 서버에서는 유저의 선호 정보를 이미 가지고 있는 dataset에 추가하고 주기적으로 새롭게 모델을 훈련시켜줍니다. 이후에 유저가 패턴 페이지에 접속하면 플라스크 서버에서는 훈련되어 있는 모델을 이용하여 유저의 선호 패턴 리스트를 추출해 backend 서버로 보내주게 되고 backend에서 이를 frontend로 보내서 화면에 띄워주게 됩니다. 우선 협업 필터링의 cold start 문제를 해결한 content based filtering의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을 하기 전에 메인 페이지에 접속하면 이렇게 현재 인기 있는 도안과 실 중 무작위로 몇 개를 선정하여 메인 페이지에 보여줍니다. 이제 로그인을 하고 자신의 뜨개질 숙련도, 선호 바늘, 선호 카테고리를 설정해줍니다.
설정을 마친 뒤 메인 페이지에 접속하게 되면 유저의 선호에 맞는 도안을 추천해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실과 패턴을 볼 수 있는 feed 탭이 있는데 아직은 유저의 좋아요나 리뷰 데이터가 많이 없기 때문에 유저의 선호 카테고리에 맞게 feed를 구성해줍니다. 유저가 저희의 웹페이지를 사용하여 실이나 도안에 좋아요를 누르거나 또한 도안을 직접 사용해 본 뒤 도안을 리뷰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유저의 선호 데이터가 쌓이게 되면 그 선호 데이터를 이용하여 협업 필터링을 돌리게 됩니다. 이 계정은 이미 일정 개수 이상의 좋아요와 리뷰를 남긴 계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계정을 통해서 패턴 탭으로 들어가게 되면 협업 필터링을 통해 추천받은 결과가 나옵니다. 또한 커뮤니티, 리뷰 작성, 검색 기능 등 기본적인 기능을 모두 구현하였는데요. 특히 이 커뮤니티 같은 경우에는 CRUD 전부 구현하여 글과 댓글을 작성하고 삭제, 수정하는 등 기본적인 기능을 포함하였습니다.